트럼프는 나쁜 유전자로 범죄를 일으킨다.
네.
이제 이민자들을 지칭한 걸 텐데.
백인 중심이 미국의 가치다. 그것이 아메리카를 그레이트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가난하거나 복지 혜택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낭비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흑인이라든지 유색 인종에 대한 차별 이런 것들을 좀 당연시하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저는 그걸 보면서 아, 트럼프라는 사람이 어떻게 자라왔는지를 알 수 있어요. 트럼프는 자신이 자라오면서 배웠던 교훈들을 그대로 실천하고 있어요. 술과 마약은 멀리한다. 그리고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다. 백인 중심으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어야 된다. 근데 저는 그게 바로 드러나는 것이 지금의 트럼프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트럼프는 좌파라든지 유색 인종들보다는 백인 중심으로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어야 되고 그것을 그대로 자기 스승인 로이콘 변호사라든지 주변의 사람들한테 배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대통령이 된 이후에 이천이십 년에 팬데믹이 막 유행했을 때 공식적인 석상에서 쿵푸 바이러스, 차이나 바이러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물론 당연히 이제 코로나십구가 중국에서 발원된 건 맞지만 그게 사실은 많은 사람들에게, 미국 사람들에게 증오 범죄라든지 혐오를 자극하는 그런 문제가 됐었고, 사실 저희들 입장에서는 아, 한 나라 대통령이 저렇게 막 바이러스 이름 가지고 장난을 쳐도 돼? 라고 좀 생각이 들잖아요. 트럼프는 다릅니다. <laughs> 트럼프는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떨 때 보면은 본인의 지지자들을 열광시키고 어떻게 보면 만족시키기 위해서 때론 자극적이거나 혐오를 조장하는 말도 했던 게 트럼프의 모습이고요. 근데 반대로 반대측에게는 너무 많은 분노와 적대감을 갖게 하는 게 동시에 이루어지기도 하죠. 미국이 정확하게 반분되어 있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미국의 정체성을 두고 서로 반반이 대결하고 있고 이 대결에서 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미국에 있을 때 가장 심각했던 인종차별이나 이 문제는 Asian hate라고 해서 아시아인들을 혐오하거나 코로나 시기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 아시아에서 왔기 때문에 아시아 사람들 너희들 때문에 우리가 힘들어 라고 하는 거였죠. 저는 겪지 않았는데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겪었어요. 뭐 지나가는데 아무 이유 없이 뺨을 맞은 사람도 있었고요. 침을 뱉는다든지. 그다음에 가장 흔한 게 이제 욕을 하는 거예요. 너희 나라로 돌아가. 제가 직접 보진 않았지만 취재했던 것 중에는 심각한 것도 많았어요. 뭐 아무 이유 없이 한국계 여성이었는데 따라가서 살해한다든지. 미국의 지하철은 스크린도어가 없습니다. 뉴욕에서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요. 여성들이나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막 밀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봤던 일 중에 하나는 길거리에서 아무 이유 없이 폭력을 휘두른다든지 흉기를 휘둘러서, 저는 이제 필리핀인을 한 분 취재를 했는데 그분은 진짜 얼굴에 몇십 바늘을 꿰맸어요. 그냥 출근 중에 아시아인이란 이유로 욕설을 들으면서 이렇게 공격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 있는 한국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페퍼 스프레이를 사서 이제 가지고 다니는 분 많을 정도로 했는데, 미국은 melting pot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정말 전 세계에서 몰려온 이민자들을 통해서 그 힘과 그 창의성을 통해서 발전하는 곳이지만 동시에 그런 사람들과 이민자들끼리의 갈등과 혐오가 계속되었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이민자의 나라라고 볼 수도 있는 미국에서 인종차별이 가장 막 이슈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해법을 생각을 해봐야 할 텐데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미국은 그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인종차별과 어떤 갈등을 통해서 계속 만들어진 문화를 갖고 있는 나라예요. 제가 하나 예를 하나 들면은 우리 미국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제 식당 예절이 뭐가 있나요?
팁.
팁이죠. 팁 문화가 인종차별로 시작된 거예요. 미국의 최초의 백인들이 있을 때 흑인들이 주로 노예로 집안일을 해주고 노예 일을 하고 또 뭐 뭐라고 시종도 하고 했잖아요. 식당 가면 다 서빙도 하고. 그랬을 때 워낙 흑인들의 삶이 열악했습니다. 월급도 적고 백인 부자들이 자신들의 지위를 보여주고 본인의 자비로움을 보여주는 수단이 팁이었어요. 유럽보다 미국이 훨씬 더 팁 문화가 발달돼 있어요. 근데 지금 그게 전통이 남은 거죠. 인종차별로 시작된 문화가 남은 게 팁입니다. 그래서 유럽이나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팁이 별로 없죠. 미국이 겪고 있는 이민자의 문제가 결국 우리가 또 겪게 될 문제예요. 지금 흔히들 다 얘기하죠. 저출생이 심각하고 일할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랬을 때 다 나오는 게 뭡니까? 이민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하죠. 미국은 원래 이민자의 나라였어요. 이민자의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회적 갈등이 있고 서로 간의 증오와 혐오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백 년, 삼백 년 된 전통을 갖고 있죠. 근데 우리는 과연 받아들일 준비가 됐을까? 경제적으로는 받아들여야 하지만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그게 준비가 돼 있나요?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렇게 받아들였을 경우에는 미국보다 훨씬 더 심각한 사회적 갈등이나 충돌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미국에서 벌어지는 이민자 문제를 남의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결국 미국도 이민자를 지금 많이 받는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거든요. 미국에서 이민자를 받지 않으면 미국에서 가장 인건비가 낮은 일을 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 우리가 미국을 떠올렸을 때 미국에서 가장 월급이 싸고 험한 일들을 누가 하냐면은 영어도 잘 못하는 중남미계 이민자들이 합니다. 심지어 한식당을 가도 주방에는 다 스페인어를 쓰는 중남미계 이민자들이 주로 주방 일을 해요. 물론 뭐 셰프는 따로 있겠지만 중산층을 이루고 있는 미국의 계층이 있고요. 가장 어렵고 힘들고 돈이 안 되는 일들은 중남미계 이민자들이라고요. 반대로 가장 혁신적이고 가장 보수가 좋고 그런 일들을 또 누가 하느냐? 아시아계 이민자들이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제가 재미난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구글의 씨이오가 누굽니까? 순다르 피차이예요. 인도계 사람이에요. 우리 다 아시는 엔비디아, 젠슨 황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대만계죠. 어도비, 엠에스 다 이민자들, 인도계 이민자들이에요. 애플의 원래 씨이오 스티브 잡스, 시리아계 이민자의 후손이죠. 미국의 혁신을 이끌고 있고 전 세계 혁신을 이끄는 기업들의 씨이오는 미국 태생의 원래 미국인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아주 힘든 일들을 하는 사람들은 지금 막 이민을 온 영어도 잘 못하는 중남미계 사람들, 미국인들이 이민자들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들 많아요. 뭐 치안도 불안해지고 사회 갈등이 생기고. 근데 한편으로는 미국의 물가를 잡아주고 있고 미국의 노동시장을 채워주고 있고 심지어는 미국의 혁신을 이끄는 사람들도 이민자들이라는 생각도 동시에 했으면 좋겠다. 또 하나, 우리나라가 이민을 둘러싼 갈등을 잘 준비하고 보고 배우지 않으면 우리도 더 큰 갈등과 사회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걸 꼭 좀 강조하고 싶었어요.
지금 한국도 이민 문제가 되게 많잖아요.
네. 지금 제가 알기로는 지방에 있는 대학들은 외국인 유학생이 없으면 운영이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대학교들은. 그리고 노동시장도 지방만 가도 뭐 제조업 단지라든지 농산업도 사실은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점점 더 수요가 늘지 않을까요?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미국만큼은 아니더라도 상당한 이민 혹은 이제 노동 관련된 연수생 제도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 가장 사회적 갈등도 줄이고 가장 경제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고 한 게 뭘까에 대해서는 우리식의 이민 정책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좀 더 빨리 이루어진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미국의 모든 문화를 보면은 역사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갖고 있는 어쩔 수 없는 필연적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전혀 아무것도 없는 나라에 백인들이 왔고 그 백인들이 본인들의 일을 대신할 노예들을 아프리카에서 데려왔고 그 이후에는 전 세계에서 몰려온 이민자들이 하나로 이제 융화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지만 필연적으로 갈등과 증오와 혐오와 충돌이 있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번 대선의 결과를 보면은 미국 사람들이 과연 계속해서 melting pot처럼 우리가 이제 모든 전 세계에서 온 이민자들을 받아들이고 선택할지 아니면 아 우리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어, 안 되겠어, 갈등도 더 많고 우리가 미국의 원래 건국 때처럼 좀 더 백인 중심으로 그걸 선택할지를 지켜봐야 되겠죠. 그 결정이 제가 보기에는 미국의 정체성 전쟁 중에 하나고 이 미국인의 결정이 보여주는 하나의 리트머스 시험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좀 약간 궁금해졌어요. 피디님은 지금 이제 시사 피디를 되게 많이 만드셨, 좋은 소리 안 좋은 소리 되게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이렇게 시청자랑 사람들에게 알리시는 이유가 궁금해요.
제가 느꼈던 것들은 시사 프로그램을 만드는 피디들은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동일한 효력을 가질 수 있는 메시지를 주기보다는 어떤 누군가에게 이 가장 절실하고 가장 중요한 시기에 이 메시지를 필요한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미국을 좀 더 저보다 많이 아시는 분도 많죠. 근데 제가 왜 이렇게 미국에 대해서 얘기를 하냐면은 현장을 가봤을 때 느낌은 그래도 제가 갖고 있는 것들이 좀 비교 우위가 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인의 시선으로는 제가 제일 가까이서 봤다라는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우리식으로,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한테 뭐가 중요한지를 쉽게 풀어서 얘기하는 데에는 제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도 만들었고 지금 이렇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누군가에게 이게 도움이 된다면은 저는 역할을 다 했다, 전 생각을 해요.